자 이제 기자가 간다. 이제 조금 내용을 달리해 보겠습니다. 최근 분양시장 아주아주 뜨겁죠. 분양만 했다 하면은 뭐 엄청나게 사람들이 많이 몰리고 있습니다. 우리 기자가 또 지방에 있는 현장을 다녀왔습니다. 이번 주에는 청주 5성에 다녀왔는데요. 화면부터 보시죠. 최근 지방 부동산 시장에서 청주 5성이 주목받고 있습니다. 전국에서 유일하게 경부선과 호남선이 만나는 중기점 입지를 갖춘 KTX와 SRT가 지나는 오송역과 더불어 오송역세권 도시개발사업의 연내 착공이 가시화되고 있어서 인데요. 오송역세권 개발사업은 흥덕구 오송읍 일원 70만 6천여 제곱미터에 총 사업비 2337억 원이 투입되어 2023년 말까지 공동주택과 유통상업시설 호텔, 영화관, 컨벤션센터 등 주요 인프라를 갖춘 지역으로 만드는 프로젝트입니다. 여기에 오송바이오플리스 지구 조성과 청주 전시관 건립, 차세대 방사광 가속기 구축 등 굵직한 호재들이 잇따르면서 충청지역은 물론 전국구 유망지역으로 가치를 높여가는 모양새입니다. 교통의 허브지역인 우승역, 청주공항을 연결하는 국선장치 서울 세종간 고속도로지선, 우승컨벤션센터, 다목적 체육관 등이 일정되어 있습니다. 기존 산업단지 뿐만 아니라 국가생명과학단지 바이오폴리스 지구 등 주변 개발 호재에 따른 기대심리가 큰 작용을 한것 같습니다. 이렇듯 다양한 개발 호재를 품은 우송 바이오폴리스 지구에 첫 민간 분양 아파트가 분양에 나서 이목이 쏠리고 있습니다. 총 2,400여 세대가 분양에 나서는 이 아파트는 추후 2차, 3차에 걸쳐 추가 분양이 이루어지면 총 5,800여 세대의 단일 브랜드타운으로 조성될 예정입니다. 최근 치솟은 주택가격과 실생활 등을 고려해 시세 차익보다는 실질적 국어 편의로 시장에서 인기가 높은 중소형 상품이 전용면적 59제곱미터 단일 평형으로 전세대 공급되는 게 특징입니다. 특히 지역내 랜드마크 단지를 목표로 하고 있는 만큼 특별한 조경 설계와 커뮤니티 시설 등으로 실수요자들에게 매력적으로 다가가고 있다는 평가를 받습니다. 역세권, 생활 인프라 등 실수요자들의 이목을 끄는 요건과 교통 호재, 개발 호재 등 수혜 요건까지 갖춘 청주 오성. 5,800여 세대 단일 브랜드타운의 서포즐로 분양에 나선 이 단지의 분양 공적이 모종에 대한 바로미터로 평가될지 관심이 집중됩니다. 아 이거 엄청납니다. 자김 기자. 네. 사람들 엄청 많죠? 네. 최근 부동산 시장에서 핫한 지역이라는 이름값을 하는 듯 열기가 뜨거웠습니다. 코로나19 장기화로 사이버 모델하우스라는 새로운 분양 문화가 생기는 등 최근 1년간은 사람이 붐비는 모델하우스를 찾아보기가 힘들었는데요. 철저한 방역수칙을 지키면서 운영이 되지만 최대한 많은 이들이 직접 찾아와 실물 유닛과 상담을 받고자 하는 모습이 인상적이었습니다. 이번에 방문하신 곳이 총 5,800여 세대로 구성되는 단일 브랜드 단지의 첫 분양 현장이었잖아요. 이런 대단지 분양이 흔하지는 않죠? 네, 올해 전국 3만 3,860개 단지가 분양을 기다리고 있는데요. 이중 2,500세대 이상의 대규모 단지는 총 131개로 전체의 0.38%밖에 되지 않습니다. 표를 통해 살펴보시면 아무래도 인구가 몰려 있는 만큼 서울 인천 경기지역의 각 55개 단지 10개 단지 30개 단지로 모여 있는데요 이번에 제가 방문한 청주 오송은 충북에 위치하고 있습니다 충북은 총 3개 단지만이 예정되어 있습니다 몇타 지역을 살펴봐도 이런 대단지 공급은 손에 꼽습니다 네 이제 김호모 기자와 우리 지방 분양 현장에 대해서 살펴봤습니다 고생하셨습니다 네 감사합니다.